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법을 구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어진이 구치라여 어떤 것이 바른 소견입니까? 입니다. 이 말씀은 사리불 존자와 구치라 장로의 깊은 문답을 통해 우리 삶에서 무엇이 바르게 본다는 것인지, 어떻게 고통의 근원을 꿰뚫어보며 참된 지혜에 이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른 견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한 실천적 가르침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그 바른 소견의 씨앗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함께 그 씨앗을 돌보고 지혜와 해탈의 길로 한 걸음 나아가길 바랍니다. 자, 그럼 어진이 구치라여 어떤 것이 바른 소견입니까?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부처님께서 왕사성 근처 죽림정사에 머무시던 어느 날 지혜로 이름 높았던 사리불 존자는 한 가지 의문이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바른 소견일까? 어떻게 보면 그릇된 생각도 그 사람에겐 진실일 수 있는데 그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 이 의문을 풀고자 그는 조용히 구치라 장로를 찾아가 공손히 문안드리고 말했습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제가 묻고 싶은 것이 있나이다. 어떤 것이 참으로 바른 소견입니까? 구치라 장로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쉬더니 차분히 말했습니다. 존자 사리불이여, 괴로움의 실상을 있는 그대로 알고, 괴로움이 일어나는 원인을 알고, 그 괴로움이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괴로움이 사라지는 길을 바로 아는 것. 이것이 곧 바른 소견입니다. 그 말은 단순하지만 마치 거울처럼 사리불 존자의 마음을 비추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리는 복잡한 지식이 아니라 괴로움을 꿰뚫어보고 놓아주는 데 있다. 그는 머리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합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저는 이제 진리를 조금이나마 눈뜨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장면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듣고 따르고 스스로 생각하여 꿰뚫어 보는 자에게 바른 소견이 자란다.
바른 소견이 자라면 그 마음은 흙탕물처럼 흐리지 않고 고요히 진리를 비추느니라. 바른 소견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의 원인과 소멸을 진실하게 보는 데서 시작된다. 부처님께서 왕사성 인근의 죽림정사에 머무시던 어느 늦은 오후였습니다. 정사는 고요했고 바람에 흔들리는 인도의 거대한 대나무들이 마치 계율의 바람 속에 서 있는 수행자들처럼 곧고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사리불 존자는 법문을 마치고 나서도 마음속에 깊은 사유가 떠오르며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과연 내가 아는 것이 바른 것인가? 나는 괴로움을 끝내기 위한 참된 길을 보고 있는가? 그는 이 의문을 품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같은 정사에 머물고 있던 구치라 장로를 찾아갔습니다. 구치라 장로는 많은 법을 깊이 깨달은 장로로서 말없이도 진리를 드러내는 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존자 사리불은 예를 갖추어 머리 숙이고 말했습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이 있사옵니다. 부디 법을 허락해 주십시오. 구치라 장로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좌선을 멈추고 손짓으로 자리를 권했습니다. 그 순간 죽림정사의 바람이 살며시 멎은 듯했고 대나무 그림자는 두 존자의 앞에 부드럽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들은 말을 나누기 시작했지만 단순한 지식의 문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을 따르고 스스로 사유하고 바르게 보는 길의 실천이었습니다. 사리불이 묻고 구치라가 법으로 답하니 그 말마다 괴로움을 없애는 지혜의 불빛이 피어올랐습니다. 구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애써 꾸미지 않고 사실 그대로, 다만 있는 그대로를 말했으며 사리불은 오만 없이 듣고 묻고 기뻐하며 다시 실천하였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단지 두 수행자의 만남이 아니라 진리를 구하는 마음이 법을 만났을 때 피어나는 수행의 살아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법은 눈앞에 있고 진리는 말 가운데 있다. 묻고 듣고 사유하며 실천하는 자는 이미 도의 길 위에 있느니라. 이처럼 죽림정사의 만남은 단지 역사적 장면이 아니라 우리 각자 안의 사리불이 구치라를 찾아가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질문하고 배우려는 마음이 있는 자에게 바른 소견의 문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진리는 꾸미지 않는다. 다만 있는 그대로를 밝힐 뿐이다. 질문하는 자의 마음에 이미 깨달음의 씨앗이 심어져 있다. 법을 구하는 길은 멀리 있지 않다. 듣고 사유하고 실천함에 있다. 참된 소견은 괴로움을 꿰뚫어보는 눈에서 피어난다. 바른 문답은 말이 아니라 마음을 맑게 한다. 지혜는 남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데서 자란다. 묻는 이는 길을 찾고 답하는 이는 길을 함께 걷는다. 사유 없는 지식은 흐르는 물과 같고 실천 없는 앎은 구름과 같다. 괴로움의 원인을 바로 알 때 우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 진리는 언제나 고요 속에서 피어난다. 말보다 마음이 앞서야 한다. 스승은 답을 주지 않는다. 다만 진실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다. 지혜란 앎이 아니라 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다. 바른 소견은 괴로움을 부정하지 않고 그것을 꿰뚫는 데 있다. 듣고자 하는 자에게만 진리는 속삭인다. 죽림정사의 바람처럼 진리는 조용히 곁에 머물러 있다. 죽림정사의 대화는 그저 인사와 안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리불 존자는 구치라 장로에게 더 깊은 진리를 묻고자 했습니다. 그의 질문은 단순히 앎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 괴로움을 없애기 위한 간절한 물음이었습니다. 선과 악의 뿌리를 묻다. 사리불이 말했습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무엇이 착하지 않은 것이며 그 뿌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구치라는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답했습니다. 몸과 입과 뜻으로 짓는 악한 행위 착하지 않은 것이요. 그 뿌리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니라. 그러면 착한 것과 그 뿌리는 무엇입니까? 몸과 입과 뜻으로 짓는 아름다운 행위 착한 것이요. 그 뿌리는 탐내지 않음과 성내지 않음, 그리고 바른 앎이니라. 사리불은 이 말을 듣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악은 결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뿌리에서 자라나는 것임을 그는 새삼 깨달았습니다.
악행을 끊으려면 그 마음의 뿌리를 먼저 보아야 한다는 것을. 식, 지혜, 바른 소견. 어진이 구치라여 식이란 무엇입니까? 식이란 아는 것이다. 빛깔을 알고 소리를 알고 냄새와 맛과 촉감을 알고 법을 아는 것. 이 모두를 아는 힘이 식이니라. 사리불은 다시 물었습니다. 지혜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혜는 욕심을 싫어하고 진실을 보는 눈을 가지며 그대로 보는 앎이니라. 그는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른 소견이란 무엇입니까? 구치라는 대답했습니다. 괴로움의 실상을 알고, 괴로움의 일어남을 알고, 괴로움의 사라짐을 알고, 괴로움을 없애는 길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른 소견이니라. 바른 소견이 생기는 인연과 미래 생명의 이치. 어진이여, 바른 소견은 어떻게 생깁니까? 두 가지 인연으로 생기니 첫째는 남에게서 듣는 것, 둘째는 스스로 깊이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바른 소견이 자라게 하는 거둠이란 무엇입니까? 다섯 가지 거둠이 있느니라. 진실한 의지, 계율, 널리 들음, 고요한 마음, 그리고 깊은 관찰. 이것으로 바른 소견이 자라난다. 사리불은 또다시 물었습니다. 어떻게 미래의 생명이 생기며 또 그것이 끊어집니까? 무지하고 많이 듣지 못하고 법을 따르지 않으면 생명이 생기고 무명이 다하고 진리를 보면 생명이 끊어진다. 사리불과 구치라의 이 대화는 불법이 단지 지식이 아닌 삶을 바꾸는 바른 앎임을 보여줍니다. 착함과 악함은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서 시작되며 바른 소견은 듣고 생각하고 실천함으로써 자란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강조하신 것도 이것입니다. 지혜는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들음과 사유, 그리고 고요한 실천 속에서 자란다. 선은 뿌리에서 자라고 악도 뿌리에서 자란다. 먼저 마음의 밭을 가꾸어라. 탐욕을 버릴 때 선이 피어나고 성냄을 놓을 때 지혜가 깨어난다. 진정한 알기란 모든 괴로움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는 것이다. 바른 소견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괴로움을 벗어나는 길을 아는 눈이다.
식은 보는 것이요, 지혜는 꿰뚫어 보는 것이다. 지혜는 욕심을 싫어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며 진리를 밝힌다. 말을 많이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진실을 바로 보는 것이 지혜다. 남의 말을 듣고 스스로 깊이 생각할 때 바른 소견이 자란다. 듣고도 생각하지 않으면 안 것이 아니며 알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진리가 아니다. 다섯 가지를 거두면 소견은 깊어지고 마음은 해탈로 나아간다. 진심, 계율, 널리 들음, 고요함, 관찰. 미래의 생명은 무지로부터 자라나며 지혜로 말미암아 사라진다. 무명이 사라지면 괴로움도 함께 사라진다. 그러므로 진리는 무명을 걷는 빛이다. 선이란 행위가 아니라 욕심 없는 마음에서 솟아오른다. 지혜는 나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움으로 얻어진다. 참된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다. 묻고, 듣고, 깊이 생각하고 실천하는 그 길 위에 있다. 죽림정사의 깊은 숲속 사리불 존자는 구치라 장로와의 대화를 통해 진리의 문턱을 하나하나 넘고 있었습니다. 질문을 던질 때마다 구치라 장로는 꾸밈없이 법을 말했고 사리불은 매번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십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이제 저도 이 법을 받들어 실천하겠습니다. 이 찬탄은 단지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깊이 움직인 데서 나오는 실천의 서원이었습니다. 감각과 수상행의 통합. 사리불은 다시 물었습니다. 어진이 구치라여 느끼는 것수, 생각하는 것상, 의도하는 것행은 따로입니까? 하나입니까? 구치라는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셋은 나뉘지 않으며 함께 일어나 함께 작용합니다. 느끼는 것이 곧 생각이며 생각이 곧 행위로 이어지니라. 사리불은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작용은 서로 얽혀 하나의 흐름을 이루고 그 안에서 선도 악도, 해탈도 속박도 함께 피어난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사리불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혜란 도대체 어떤 뜻을 지니고 있습니까? 구치라는 맑은 눈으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지혜란 욕심 없는 알기요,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는 눈이요, 실천 속에서 밝아지는 등불이니라. 사리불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무엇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조용히 죽림정사 안을 거닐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법은 말에 있지 않다. 마음이 움직이고 실천이 따를 때 비로소 법은 피어난다. 그리고 그는 그날 밤부터 그가 들은 법 하나하나를 마음에 새기고 곧바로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지막 대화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깨달음은 앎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사리불의 찬탄은 마음의 감탄이었고 그 찬탄 뒤에 따르는 실천이 바로 해탈의 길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늘 강조하신 바와 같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기뻐하고 찬탄하며 반드시 행함으로써 진리에 이르느니라. 찬탄은 앎의 끝이 아니라 실천의 시작이다. 지혜는 머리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발걸음으로 이어질 때 빛난다. 진리는 말에 담기기보다 침묵 속에서 살아난다. 진정한 깨달음은 실천으로 증명된다. 수상행은 세 갈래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이다. 그 흐름이 바로 삶이다. 느끼는 대로 생각하고 생각하는 대로 행하면 곧 마음이 드러난다. 지혜는 세상의 모습을 바꾸지 않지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꾼다. 말은 닿을 수 없고 행위만이 진리를 완성한다. 있는 그대로를 아는 것이 식이요. 그것을 놓아주는 것이 지혜다. 진리는 기뻐하는 마음에 피어나고 실천하는 손에서 자란다. 찬탄은 법을 향한 마음의 절이며 실천은 그 절을 걷는 길이다. 듣는 자는 안다. 행하는 자는 이른다. 세 가지 작용, 느끼고수, 생각하고상, 뜻하는 것 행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한 몸이다. 지혜는 욕심 없는 눈이며 고요한 마음에서 피어난다. 법은 물처럼 흘러야 한다. 듣고도 멈춘다면 그것은 마른 강과 같다. 사리불 존자는 구치라 장로와 나눈 긴 문답을 마친 뒤 오랜 묵상을 하며 천천히 죽림정사 마당을 걸었습니다. 대나무 숲 사이로 부는 바람이 그의 옷자락을 스치고 지나갔고 그 바람 속엔 구치라의 말 하나하나가 살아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지혜는 욕심이 없고 진리는 실천 속에서 피어난다. 괴로움의 실상을 보는 것이 바른 소견이다. 듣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자가 법에 이른다.
그날 밤 사리불은 부처님께 나아가 예를 올리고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오늘 저는 법을 되새기고 또 되새겨 지혜란 앎이 아니라 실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묻고 들은 것은 다만 시작이었고 걷는 것이 곧 진리에 이르는 길임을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도다 사리불이여. 진리는 말 속에만 머무르지 않고 듣고 감동한 뒤에 실천하는 마음 안에서 피어나느니라. 법을 찬탄한 자는 빛을 보았고 법을 실천한 자는 이미 빛 속에 들어선 자니라. 이처럼 법을 묻고 배우고 감동한 자는 찬탄에 머무르지 않고 마침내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실천이야말로 괴로움에서 벗어나 열반으로 향하는 길이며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신 참뜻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 또한 마음속의 찬탄이 곧 실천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그리고 그 실천이 진리의 열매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죽림정사 바람결에 대나무 잎 흔들릴 때 사리불 존자 조용히 묻노니 어진이여 무엇이 바른 소견인가? 구치라는 고요히 답하네. 몸과 입, 뜻으로 짓는 선과 악의 뿌리를 밝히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떠나려는 길을 열어주네. 식이란 보는 것, 듣는 것, 아는 것이니 지혜란 분별 아닌 사실 그대로의 눈. 두 법은 따로이 아님이라. 지혜가 곧 알기요, 앎이 곧 지혜이니. 거룩한 물음 이어지고 응답마다 향기롭다. 다섯 가지 거둠으로 해탈의 문을 여는 자여. 무지는 생을 부르고 지혜는 생을 끊는다네. 즐거움과 괴로움, 그 너머의 감각조차도 오직 연기되어 날 뿐 수, 상, 행이 따로가 아니라 느끼고 생각하고 의도하는 것이 모두 한 몸 안의 불꽃처럼 불가분의 진실이로다. 존자 사리불 찬탄하며 절하고 그 진리를 가슴에 새기나니 바른 소견은 바로 이것, 그 소멸과 길을 아는 눈이니. 어진이여 부처님 뜻을 밝히는 길, 바로 그대의 말 속에 있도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